민생회복 2차 소비쿠폰 요약. 22일 일 오전 9시부터 소득 상위 10%를 제외한 가구에 1인당 10만원의 2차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이 시작됩니다. 앞서 지급된 1차 쿠폰 15만에서 45만원과 합쳐 최대 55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온라인, 카드사 홈페이지, 앱, 콜센터, 지역사랑 상품권 앱 등. 오프라인, 카드사 제휴은행 창구, 주민센터 상품권 찾아가는 신청. 온라인이 어렵거나 거동 불편 시 지자체 전화 신청. 신청 일정 요일제 적용은 22일 165, 23일 27, 24일 38, 25일 49, 26일 50을 예. 1992년생 2007년생에서 9월 23일 신청 가능. 대상 확인 22일 오전 9시부터 카드사 건강보험공단, 토스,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등 앱에서 확인 가능. 제외 대상은 2024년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 12억 원 초과, 2024년 금융소득 2천만 원 초과. 사용기한 1, 2차 소비 쿠폰 모두 11월 30일까지 사용. 분리 미사용 금액은 소멸됨. TIP 첫날 오전에는 접속이 몰려 불편할 수 있으니 오후에 신청하시면 더 원활합니다. 한 입씩 떠먹여 드리는 오늘의 경제 어떠셨나요? 매일매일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